유하! 안녕하세요. 다꾸언니 유자꾸예요. 오늘은 제가 지금 어, 갑자기 이렇게 방을 엄청 뜬금없이 켜고 시작을 하였는데, 사실 여러분 보이시나요? 제 옛날 다꾸방 정리할 때만 해도 이 정도가 아니었는데 지금 완전 개판입니다. 어쩌다 보니 현생을 살다 보니 지금 정리도 안 되고, 더욱이다나 여기 보이시는 이것들이 제 지금 정리가 안 된 스티커예요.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전부가 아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 위에도 있고 군데군데 진짜 짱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는 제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번에 약간 어떻게 보면 장기 프로젝트 바인더 정리 그리고 다꾸방 정리를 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원래 정말 제가 계속 바인더 정리할 거다 할 거다 했는데 못했던 영상이고요. 요번에 진짜 큰맘 먹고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우선은 제가 여기 있는 바인더들이 진짜 거의 오버봇해서 일 년 전부터 사놓은 바인더예요, 여러분. 근데 바인더 정리를 계속 못하고 있었는데 사실 지금 가지고 있는 스티커들이 여기에 다 들어갈진 모르겠지만 장기 프로젝트라고 한 이유가 하루에 이걸 날 잡고 다 정리하려고 하니까 제가 진짜 숨 막혀서 이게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이 길어지더라도 시간이 나는 대로 틈틈이 해서, 그래서 오늘은 진짜 큰맘 먹은 첫날이고요. 한번 바인더 정리 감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바인더는 총 지금 산리오 바인더랑 산리오 바인더가 셋, 다섯 개, 그냥 유댕닷컴 바인더가 세 개, 총 여덟 개예요. 한번 바인더 정리. <laughs> 아, 이게 무슨 일이냐면 시작을 해볼게요. 제가 이거 진짜 사놓고 뜯지도 못하고 있던 모조지도 이런 데 넣어도 될 것 같고요. 이때 뭐 어떤 생각으로 제가 샀는지도 모르겠어요. 이렇게 약간 커다란 것도 있고, 음, 그래도 나름 샀는데 여기 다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. 우선 지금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데 첫 번째 스티커를 한번 데려와 봤어요. 아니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바인더 정리 어떻게 해야 되지? 스티커를 다 꺼낼 수도 없고. 이게 언제 스티커야?
진짜 그냥 미친놈이다 라고 밖에는 할 말이 없어요. 여러분 지금 이게 언제 건지도 모르겠는 게 산더미처럼 있고, 와 저는 아 잠깐만 다 그대로 넣고 싶어. 지금 다시 한번 다 꺼내서 차근차근 해봅시다. 해보고 옛날 바인더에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저 바인더, 이어 저는 색지에 먼저 넣은 다음에 바인더에 채울까 하고요. 진짜 지금 완전 노담맨인데 어쩌다 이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런 거 잘라서 넣어야 되나? 웬만하면 그냥 넣고 싶은데 구겨서 넣는 거 안 되나? 정리한다고 생각을 안 하고 이 스티커를 우선 여기 바닥에 막 남는 건 다 버리고 나중에 정리를 하려고요. 제가 이 바인더 정리하는 게 굉장히 답답하실 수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웬만하면 조금 마음을 비우시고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헉, 아니 이걸 언제 샀는데 크리스마스 거가 지금 있는 거야? 아니 이 실화예요, 여러분? 크리스마스 <laughs> 나 크리스마스 스티커를 안 사도 되겠네. 이제 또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라 가지고 아, 크리스마스 스티커 사야 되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이 정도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아, 이거 안 자르 놓고 싶은데. 감수하는. 옆에서 누가 이거 잘라줬으면 좋겠다. 바인더 정리를 제가 예전에 정리 영상 찍고 진짜 오랜만에 찍는데 정말 느낀 게 이것도 엄청 부지런해야 돼요, 여러분. 근데 사실 현생을 살면 하기가 힘든 것 같긴 합니다. 그죠? 아, 아니, 가위로 자를까 봐요. 약간 제가 가위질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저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가위가 더 나을 것도 같은. 아, 아니야. 왜 그래. 이제 이거 하나 한 거 <laughs> 실화냐고요. <laughs> 이제 하나 있는데?
한 이번 주 일주일은 걸린다 생각하고 해보려고요, 여러분. 다른 분들은 바인더 정리 영상 찍을 때 말을 하시나? 아니, 왜냐면, 아, 근데 이게 여러분 지금 크리스마스 스티커가 있는 거 보니까 작년 크리스마스에 제가 산 거 같아요. 그죠? 진짜 일 년 넘게 정리를 못하고 있었단 얘긴데 새삼스럽게 반성을 하게 됩니다. 아니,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, 어, 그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새로운 직업으로 이직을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돈이 없어요. 백수예요. 그래서 스티커를 못 산단 말이에요. 근데 크리스마스 스티커 못 사는 거가 되게 슬펐는데 지금 슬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굳이 안 사도 되는 그런 수준이라는 거. 그래도 이렇게 또 오랜만에 느니까 기분은 굉장히 좋네. 아, 그 다른 분들 보니까 작가님별로 바인더 정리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뭔가의 그 테마를 가지고 정리를 하시던데 저는 우선 정리가 목적이라서 그냥 하겠습니다. 이게 좀 낄다리랑 이런 게 다 섞여 있어가지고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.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미쳐버리겠네. 퍽퍽 폭이도 약간 낄다라죠? 오케이. 좋아. 내가 한 개? 아, 여기다 놓으면 됐었나? 이게 크기가 똑같나? 다른가? 엄청 다양하게 샀는데 제가. 어, 모조지는 이런 데다 놓으면 될 것 같고. 아, 굳이 이거를 많이 사지 말걸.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늦었어. 나름 그래도 옛날에 바인더 정리 잘하고 살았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어. 아, 이건 제발 안 자르고 들어갔으면 좋겠다. 오예! 너무 좋아, 뽁뽁이. 엄청 잘 들어가. 이쁘다. 이렇게 딱 맞춰 들어가면 너무 이쁘네. 아니, 그러네. 이거 진짜 작년 크리스마스 때 산 스티커네. <laughs> 아니, 진짜 징하다.
아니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하면 작년부터 이만큼밖에 안 썼다는 거니까 나름 안 돼, 제발 들어가줘. 어떡하지? 이천이십이 년 해가 뜨고 있는 걸 지금 하고 있는 미친 거 아니야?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를 지금 놓고 있다고? 산리오 바인더를 오지게 샀잖아요. 산리오 바인더가 좀 작아. 그래서 이런 게 다 작아. 얘를 여기 넣을 수 있을까 한번 넣어봐야겠다. 아이 정말 큰일 났네. 잘못 산 느낌인데? 어떻게 되겠죠? 그죠? 제발 들어가. 와 귀여워. 딱 들어가는 거 너무 좋아. 몰라, 난 요번에 해야 돼요 여러분. 안 그러면 이게 방 정리를 안 하니까 숨이 막혀서 내가 그걸 안 해. 다꾸를 안 해. 무슨 말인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죠? 그리고 이거에 쬐끄만 걸 넣어야 될 것 같아. 이런 거. 여기는 좀 큰 거를 넣고 여기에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아. 난 뒷돼지 버려. 어 그러네. 여기 이거 넣어야 되네. 아니 근데 이러면 또 여기가 안 들어가는데? 밑에 또 잘라야겠네. 저 원래 이런 거 그냥 튀어나와도 신경 안 썼었는데 이번에 정리할 거면 그래도 좀 제대로 해야겠어요. 어차피 시간을 오래 잡은 거. 이런 걸 샀나? 음. 우선 이렇게 채워서 나중에 바인더에 한 번에 꽂아야겠어요. 우선 넣는 게 문제야. 넣어야 돼. 바인더 정리가 이렇게나 어려운 거였다니. 이 무슨 일이죠? 이게 들어갈라나? 안 들어갈 것 같지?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여긴 들어갈라나? 에라이. 어쩌지? 다들 바인더 정리는 제때제때 합시다. 나중에 하려고 하다가는 답이 없어. 이거 바인더 정리하고 나면 정말 저 다꾸 열심히 하려고요. 스티커 이제 사기보다는 다 이 스티커를 먼저 다 써야 좀 죄책감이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우선 오늘은 이 책상에 있는 것만이라도 정리를 하고 자는 게 목표입니다. 아, 크기를 다양하게 여러 개를 사지 말고 쓸 것 같은 걸 많이 살 걸 그랬어요. 아, 이것도 이렇게 여러분 살려줘! <laughs> 에스오에스. 누가 나 좀 살려줘. 이게 들어가겠니? 오, 들어간다. 와, 다행이다. 와, 왜냐면 떼지랑 같이 써야 하는 또 스티커들이 있거든요. 이 크기를 많이 살 걸 그랬어. 나 이 크기 많이 없는데 어떡하지? 와우. 대차게 망했구나. 정 안 되면 우선 바인더에 넣을 수 있는 만큼 넣고, 제가 박스 하나가 있거든요. 그 박스에 스티커를 넣어놓고 쓰면 채우고 쓰면 채우고 이래야 되나? 왜 이렇게 다 큰 거만 있지 내가? 다 지금 이 바인더에 들어갈 만한 사이즈만 있어. 뒷지랑 같이. 가위가 낫네 확실히 자를 때는. 아, 나 여기 좀 삐져나오는데? 이런 데 맞춰서 잘라서 이렇게 잘 겹쳐보겠습니다. 오, 굿! 예전에 속지 살 때 이렇게 산 내 자신이 원망스럽습니다, 여러분. 얘는 왜냐면 봐봐, 이 사이즈를 넣으려면 얘를 좀 많이 아껴야 돼. 저 얘가 많이 없는 것 같거든요. 하루에 한 두 시간씩 이렇게 하면 그래도 좀 빨리 늘 것 같기도 하고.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를 모르겠네. 그러면은 짠! 위에를 좀 잘라주면, 아, 이렇게 뒷돼지도 있어, 뒤에. 이건 써줘야지. 넣을 수 있을까? 오, 좋아, 좋아. 좋아. 오, 좋아.
아, 그래도 기분 굉장히 좋아요. 그쵸, 여러분? 약간 근데 오랜만에 정리하니까 좀 그래도 재밌네요. 시간은 벌써 한 시간 지났어요, 여러분. 제가 뭘 했다고. 그래도 굉장히 힐링이 되는데요? 그리고 문제는 이런 정사각 애들이 너무 많아요. 근데 제가 정사각스러운 애들을 안 샀어. 여기는 안 들어갈 거 아니야. 타협하고 싶지 않단 말이죠, 여러분. 저 이거 카메라 꺼진 사이에 찾았어요. 여기다가 좀 이런 네모난 거나 제가 이러-, 여기에 도무송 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유루 작가님 것처럼 이렇게 들어있는 거 말고는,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 말고는 좀 넣어볼까 봐요. 그래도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것들은 그나마 좀 쓰기 괜찮은데 이렇게 빼져 있는 게 몇 개가 있어서 그런 거는 이 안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유루 작가님 거는 그냥 이대로 쓰려고요, 저는. 포장을 굉장히 잘해주셔서. 가로 모음이랑 이런 거 몇 개는 어, 여기보단 작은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거까지만 하고 자고 내일 또 이어서 해야겠어요. 아니, 여기 안 들어갈까? 잘 넣으면 잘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쬐끄만 것들이 애매한? 쬐끄만 건 다 우선 넣, 얘를 먼저 넣어봅시다. 새벽인데 이상하나? 모르겠다. 아, 근데 살짝 좀 이렇게 딱 안 맞고 좀 이렇게 남는 느낌이면 아깝긴 한데 안 넣을 순 없으니까 이렇게, 이렇게 넣을게요. 요즘 진짜 모조지에 제대로 빠져가지고.
크기가 이렇게 안 맞을 땐 다들 어떡하세요? 그냥 그냥 이렇게 넣는 거 맞죠? 아니, 왜냐면 이것까지 이런 것까지 괜찮은데 얘는 진짜 좀 넣기에 너무 아깝지 않아요? 근데 없어. 얘 사이즈의 바인더가. 와, 이거 너무 이쁘다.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이런 게 있었어? 하면서 또 발견하게 되는. 원래 이런 데다 떡메모지 좀 넣어야 되는데, 그죠? 약간 이럴 때마다 저는 스티커가 다 좀 바인더에 맞춰서 나오거나 바인더와 스티커에 맞춰서 나오거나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아예 그렇게 좀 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잘 못 찾아서 그러는 걸 수도 있는데 저, 제가 산리오를 좋아하니까 저 산리오 바인더에 다 넣고 싶다고 막 욕심부리면서 제가 샀던 거거든요. 짠! 우선 여기까지 하고 다시 내일 또 이어서 조금씩 찍어볼게요. 어떻게 영상 쓰게 될지를 전혀 모르겠어요.